네, 글로벌 핫이슈 시간입니다. 지난 주말 어떠한 뉴스들이 시장 움직였는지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간 이투데이 민태성 부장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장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내용 하나씩 들여다보기 전에 헤드라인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에스앤피 지수가 지난 주말 마감 기준으로 천오백 선을 돌파했습니다. 팔 거래 연속 상승세를 기록했습니다.
다보스 포럼이 막을 내렸습니다. 이번 세계경제포럼에서는 탄력적 역동성이라는 주제가 대변하듯 세계 경제가 최악의 위기에서는 벗어났다는 진단이 쏟아졌습니다.
이번 주 경제지표가 증시 향방을 가를 전망입니다. 하이라이트로 지목되고 있는 실업률은 칠 점 팔 퍼센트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증시에 관한 이야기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증시는 지난주에 좀 주춤했지만 미국장에선 랠리가 펼쳐졌는데요.
네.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종가 기준으로 천오백 선을 뚫었다라는 소식이 나왔는데요.
네.
부장님, 이 내용부터 좀 살펴보고 갈까요?
네, 미국 증시를 비롯해서 세계 증시가 모멘텀을 형성하고 있다라는 긍정적인 평가가 힘을 얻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에도 이 같은 흐름이 여실히 이어졌습니다. 미국 증시가 지난 주말 주택 지표는 부진했습니다만 주요 지수는 일제 오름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삼 대 지수가 모두 사 주일 연속 주간 기준 상승세를 연출한 셈이 됐고요. 특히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천오백 선을 돌파한 것은 이천칠 년 십이월 이후에 오 년 일 개월 만에 처음 있는 일이 되겠습니다. 주요 지수가 팔 일 연속 올랐고요. 지난 이천사 년 십일월 이후에 최장기 랠리를 펼쳤습니다. 주간 기준으로 따져본다면 다우지수가 일 점 팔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이 일 점 일사 퍼센트, 나스닥 역시 영 점 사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네, 앞서서 이 주택 지표가 좀, 어, 불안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래도 이게 시장에 미치는 영향력은 좀 제한적인가 봐요.
네, 최근에 주요 주택 지표가 일제히 예상보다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만 지난 주말 지표는 기대에는 미치지 못했습니다. 상무부가 지난해 십이월 달에 신규 주택 매매 건수를 발표했는데 연율로 삼십육만 구천 건을 기록하는 데 그쳤습니다. 전월과 비교한다면 칠 점 삼 퍼센트 감소한 것이 되겠고요. 월가 예상한 삼십팔만 오천 건에 비해서도 비교적 큰 폭에, 아, 비교적 크게 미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전년 대비 팔 점 팔 퍼센트 늘어난 것에는 긍정적인 평가를 내놓고 있습니다. 노던트러스트는 주택시장의 회복이 지속되고 있다라고 평가했고요. 전반적인 경제지표가 양호하고 시장의 리스크 선호 심리도 확산하고 있다라고 평가했습니다.
네, 미국의 경제지표 전반적으로 양호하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네요. 이 다보스 포럼 쪽에서도 글로벌 경제 낙관론이 확산됐다라는 이야기 있네요.
네, 지난 주말에 마감이 됐죠. 세계경제포럼 다보스 포럼이, 아, 폐막을 했습니다. 아, 특징을 꼽는다면 세계 경제가 최악의 위기에서 벗어났다는 그런 주장이 힘을 얻은 그런 행사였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탄력적인 역동성이라는 주제로, 아, 모임을 가졌는데 성장과 위기 이후에 대한 논의가 활발하게 펼쳐지기도 했습니다.
텔레그라프지는 올해 다보스 포럼에서 세계 경제에 대한 긍정과 확신을 확인할 수 있는 자리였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또 라가르, 아, 크리스틴 라가르드 아이엠에프 총재는 위기를 넘어서 새로운 단계로 가고 있다라고 강조했고요. 마리오 드라기 이씨비 총재 같은 경우에도 이천십이 년에 지난해는 유로를, 유로를 재출범시킨 해였다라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네, 이게 다보스 포럼에서 낙관론도 나왔지만 그 일각에서는 자산 거품론과 같은 이런 신중론도 이어졌죠.
네, 낙관론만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여전히 신중론도 제기가 됐는데요. 라가르드 총재 역시 유럽과 미국, 일본이 적절하게 대응하지 않는다면 올해 경제 성장률 목표치인 삼 점 오 퍼센트를 달성하는 것은 힘들 수도 있다라는 신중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아, 차기 영란은행 총재로 내정된 마크 카니 캐나다 중앙은행 총재 역시 이른바 꼬리 효과라고 할 수 있는 테일 리스크가 여전하다라고 평가했고요. 중앙은행들이 지속 가능한 회복을 이끌어야 된다라는 입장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네, 글로벌 경제에 대해서 이 낙관론을 경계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 이 점은 좀 확인을 해보셔야겠네요. 또 환율 전쟁에 대해 우려의 목소리도 나왔다는 점 함께 보시고요. 이번 주 뉴욕 증시에는 주요 경제 지표가 줄줄이 예정이 돼 있습니다.
네.
지표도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은데 이 고용 보고서가 하이라이트가 될 전망이라고요.
네, 이번 주에도, 어, 주요 지표들이 보물 터짓이 발표가 됩니다. 특히 주말을 앞두고 공개되는 고용보고서 결과에 따라서 시장이 다음 주에 방향을 결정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 달 일 일 발표되는 일월 고용보고서에서는 신규 일자리가 십, 아, 십육만 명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전월에 십오만 오천 건에 비한다면 소폭 개선될 것으로 보이고요. 실업률은 전월과 같은 칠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또 이날 십이월 건설 지출이 나오고 일월 아이에스엠 서비스업 지수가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앞서 일월 이십팔일에는 십일월 내구재 주문, 또 십이월 잠정주택 판매가 나오는데요. 주택 지표로서 주택, 잠정주택 판매는 전월 일 점 칠 퍼센트 증가한 이후에 영 점 일 퍼센트로 증가폭이 주춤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이십구일엔 에스앤피 케이스 실러 주택 가격지수와 함께 일월 소비자 신뢰지수가 나옵니다. 삼십일일 사 분기 지디피 잠정치 결과에도 주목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전분기의 삼 점 일 퍼센트에 비한다면 비교적 크게 줄어든 일 점 일, 일 점 이 퍼센트에 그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연준도 이제 이십구일 날 에프오엠씨 회의를 갖게 되는데요. 기존 정책을 좀 고수할 가능성이 크다고요.
네, 연준은 이십구일부터 이틀 동안 에프오엠씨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삼십 일, 아, 현지 시간으로 오후, 아, 오후에, 아, 결과가 나오게 되는데요. 전문가들은 초저금리를 유지하고 양적 완화를 지속하겠다라는 입장을 고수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최근 경기 회복에 대한 평가가 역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벤 버냉키 연준 의장은 여전히 신중한 입장을 밝히고 있는데 양적 완화로 인플레 조장이 없다라는 입장을 고수할 것으로 보이고요. 또 이에 부채 한도 상향 조정에 대해서도 촉구하는 발언을 내놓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 최근에 시장에 관심이 집중되어 있는 환율과 관련한 발언이 나올지에 대해서도 관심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네, 이번 주 시장에 영향을 줄 만한 변수들이 상당히 많네요. 어, 지표들도 상당히 많이 발표되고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완화책과 관련된 코멘트가 나올지 이 부분도 핵심 포인트인데요.
네.
기업들의 실적도 주목을 할 만합니다.
네.
하지만 이 전반적으로 실적 전망 낙관적이라는 점 긍정적이네요.
네, 지난해 사 분기 어닝 시즌 시작되기 전에는 좀 신중한 입장이 많았습니다만 어닝 시즌 시작되고 난 다음에는 낙관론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S&P 오백 실적 발표 기업 중에 칠십육 퍼센트가 지금까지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한 것으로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번 주에도 업종을 대표하는 주요 기업들의 실적이 예정돼 있습니다. 이십팔 일에는 캐터필라, 야후가 실적을 내놓고요. 이십구 일에는 아마존과 포드, 삼십 일에는 보잉과 페이스북, 퀄컴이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삼십일 일 블랙스톤과 비아콤에 이어서 유피에스가 실적을 내놓는데 거대 물류업체로서 세계 경기 흐름을 파악할 수 있다는 점에서 유피에스의 실적에도 주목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월 일일에는 애플에, 애플에 이어서 다시 시총 일 위 기업을 탈환한 엑슨모빌이 실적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유럽 증시 좀 볼 텐데요. 역시 좀 상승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 은행권의 대출 조기 상환과 지표 호전이 좀 호재가 됐다고요.
네, 유럽 증시 역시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영국 증시가 영 점 삼일 퍼센트 올랐고요. 프랑스 증시가 영 점 육구 퍼센트, 독일 증시 역시 일 점 사이 퍼센트 비교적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유럽에서도 호재성 뉴스가 많았습니다. 유럽은행권이 유럽 중앙은행으로부터 빌린 삼 년 만기 저리대출 상환이 늘어날 것으로 기대가, 되, 기대가 됐는데요. 이천십일 년 십이월 달 은행권에 공급한 이른바 장기 저리대출 엘티알오 중에서 이십팔 퍼센트가 넘는 천삼백칠십이억 유로가 오는 삼십 일에 상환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당초 전문가들은 천억 유로 정도를 예상했는데 예상보다 상환 규모가 크게 늘 것으로 보입니다. 독일에서는 이포의 일월 기업 신뢰지수가 나왔는데 지난해 십이월 백이 점 사에서 백사 점 이로 올랐습니다. 지난해 유월 이후에 최고치를 기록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네, 부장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글로벌 핫이슈 시간에 다룬 내용들 헤드라인으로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지난 주말 대형주 중심의 S&P 오백 지수는 천오백 선을 뚫어내면서 마감했습니다. S&P 지수는 팔 일째 상승하며 지난 이천사 년 십일월 이후 가장 긴 상승세를 연출했습니다.
다보스 포럼이 막을 내렸습니다. 이번 세계 경제 포럼에서는 탄력적 역동성이라는 주제가 대변하듯 세계 경제가 최악의 위기에서는 벗어났다라는 진단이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자산 거품 등의 위기 이후에 대한 우려도 제기됐습니다.
이번 주 노동부의 월간 고용보고서에는 비농업 고용과 실업률이 시장에 관심을 끌 전망입니다. 전문가들은 지난달 실업률이 칠 점 팔 퍼센트로 전월 대비 변동 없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자, 이어서 미국 시장을 움직인 재료들 키워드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보성 캐스터입니다.